네가 새로운 전학생이가. 그 많고 많은 고등학교 중에 왜 우리 학교로 왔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복싱 이거 하려고 왔나? 와 대답이 없노? 아이가. 내가 그걸 왜 너한테 대답해줘야 되는데? 야따. 저 새끼 성깔 한번 참 죽이네. 날 한판 뜰까? 어? 하. 와. 자신이 없나? 내는 니를 가뿐히 제낄 수 있을 것 같은데. 하? 뭐라 그랬냐? 귀때기 좀 열고 살아. 어? 나는 니를 가뿐히 제낄 수 있을 것 같다 했다. 얘 좀 알아듣겠나? 올라와. 껴? 나 한 팔만 쓸 테니까. 음. 내가, 내가 그렇게 만만히 보이나? 두 팔 쓰는 게 좋을 낀데. 필요 없으니까 껴. 아, 준비됐나? 음, 준비가 됐네. 덤벼? 안 해? 하. 씨바 전마가 내 자존심을 존나 긁네.
그렇게 피하기만 해서 쓰겠나? 어? 그렇게 피하면 결판이 나나? 저 맞든 저 때리든 그래야 결판이 나자. 어? 조용히 하는 게 좋을 텐데, 응? 뭐 구경났나? 뭘 그 꼬라보노? 계속 와라. 아, 그래? 하, 씨발 진짜. 나 안 쓰러졌다. 안 웃나? 어? 가까이 와서 저 때려야지, 어? 안 때리나? 나는 족밥 신경 안 쓴다. 씨발 진짜. 내가 그리 만만하나? 재미가 없어. 널 좀 더 때려봤자 뭐가 달라지는데 내가? 응? 아니야? 와, 씨발 진짜. 저 가짜는 새끼가 진짜. 내 오늘 목표는 네 한 대 때리는 게다. 덤벼라. 씨. 내가 네 한 대 쳐 때릴 때까지 안 끝낼 기다. 그러든가. 쥐 같은 새끼.
야. 아, 씨, 진짜. 뭐래도 안 되네. 나 근데 너 궁금한 게 있어. 뭔데? 뭐가 그리 궁금해? 궁금해서 친히 멈춰가 나한테 말을 거는 건가? 건데, 어? 너 서울에잖아. 너 서울 사람이잖아. 근데 왜 사투리를 그렇게 써? 씨발 진짜. 어떻게 알았는데? 그 어색한 사투리 가지고 진짜 우길 생각이었어? 또라이인가? 내가 또라이면 너도 또라이거든? 아씨 아파. 맞아. 내가 너 한 대 때릴 때까지 안 끝낼 거니까. 재미없는데. 응? 응, 와. 뭔데? 재미없어서 끝내주려고. 이제 맞았으니까 나 도와줄 거야? 거지 같은 새끼야 진짜. 씨발 왜 안 맞는데. 못 일어나겠지? 그래서 뭐 어떻게 해줄까? 뭐가? 진 사람은 벌칙을 받아야 된다. 당연한 거 아니야? 너 설마 아무것도 준비 안 해왔냐? 아, 이래서 너 같은 새끼들이 싫어. 응? 꼭 지 이길 것만 생각하잖아. 아니야? 왜 네가 이길 거라고 생각하지? 내가 볼 땐 그냥 족밥 새끼인데. 응?
뭐라는 거냐? 너 같은 새끼가 씨발 뭘 안다고. <coughs> 멋대로 짓거리는 건데. 어? 아님 말고. 근데 있잖아. 벌은 받아야지. 뭘 하려고. <clears throat>